배터리 용량은 삼십 킬로와트아워며 한 번 충전으로 이백삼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해요. 적재 공간은 이 점 오 세제곱미터, 적재 중량은 삼백오십 킬로그램예요. 핸들을 손가락으로 조형할 수 있을 정도로 화물 밴이 아니라 어, 자가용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드는 승차감입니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케이씨 전기차에서 국내에 없는 새로운 전기차 이렇게 발표를 해서 제가 급하게 나왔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우리나라에는 이 정도 박스카는 아직까지 없었는데요. 이 인승 밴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인천지사장 심차현 지사장님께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케이씨 전기차에서 신차를 발표했는데요. 어, 출시 예정일이 언제죠?
이거 출시 예정일은 이월 중순경으로 예상은 하고 있고요. 이월 일일부터 사전계약 접수 예정입니다.
네. 네. 이 차는 어떤 차량인가요?
우리나라에는 현재는 지금 전기차로서는 없는 클래스의 차량입니다.
네.
최초로 공개되는 클래스의 차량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삼십 킬로와트아워며 한 번 충전으로 이백삼십 킬로미터 주행 가능해요. 이 인승 밴 모델로 적재 공간은 이 점 오 세제곱미터, 적재 중량은 삼백오십 킬로그램예요. 서스펜션 앞은 맥퍼슨, 뒤에는 쓰리링크를 사용해서 승차감 및 주행 안정성에 신경을 썼네요. 최저 지상고는 백삼십 밀리미터이며 배터리가 바닥에 위치해 주행 시 안정감에 유리해요. 이 열은 양쪽 슬라이딩 도어로 좁은 골목길에서 상하차하기도 유리할 뿐만 아니라 회전 반경이 사 점 사 미터밖에 안 돼서 도심형 이브이밴으로 제격인 것 같아요. 소개합니다. 차량 개발은 일본 에이에스에프가 하고 중국 광시자동차가 오이엠 방식으로 공급하는 경형 화물밴 이브이밴 토비입니다. 외관, 일본 경차의 대부분은 공간의 활용성을 너무 중시하다 보니까 박스카 디자인으로 투박해 보이기 쉬운데요. 토비는 곡선과 직선의 적절한 조합으로 박스카지만 좀 더 부드럽고 날렵한 디자인이 인상적인데요. 헤드램프의 디자인은 곡선으로 양옆으로 펼쳐져 있고요. 이 차의 아이덴티티, 파란색을 헤드램프와 범퍼 양끝으로 되어 있어 차가 좀 더 와이드한 효과를 보여주게 하네요. 옆모습은 지상고가 높아 자칫 차가 밋밋해 보일 수가 있는데요. 일자로 뻗어진 캐릭터 라인과 이 열 슬라이딩 도어 라인을 맞춰서 옆모습이 좀 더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이 열 슬라이딩 도어로 좁은 공간에서도 물건 상하차하기가 용이한데요. 슬라이딩 도어 크기가 커서 문 열었을 때 적재하기도 좋아 보이네요. 경형 화물밴의 목적은 화물을 싣기 위함인데요. 최대한 넓은 후면부의 면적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테일 램프가 양옆이 아닌 하단으로 적용된 것으로 보여요. 인테리어, 운전석에 처음 앉았을 때 느낌은 아, 이래서 일본 내에서 경차가 잘 팔리는구나 라는 합리적인 공감을 하게 되었는데요. 겉에서 보기와는 달리 실내는 엄청난 개방감으로 깜짝 놀랐어요. 전면, 측면, 개방감이 좋아서 운전 초보인 분도 쉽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탑승 시 운전석 시트가 생각보다 낮아서 탑승 하차하기가 편리했어요. 시트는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고 무릎 공간은 십 센티미터 정도 여유가 있어요. 헤드룸은 허리가 긴 제가 앉아도 정말 여유가 있어요. 시트를 앞으로 하면 각도 조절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시트 헤드레스트는 일체형이고 reclining도 가능해요. 밖에서 보았던 파란색 아이덴티티 시트를 시트에도 적용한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실내에서 가장 눈에 띄는 멀티 인포테인먼트 십일 인치인데요. 유에스비, 블루투스, 폰 링크가 가능해요. 에어컨 공조 모드 및 열선 시트 등 물리 버튼을 이용할 수 있게끔 밑에다 두었고요. 운전하면서 손만 뻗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시동 버튼, 기어, 비상등 등은 작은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손목을 걸쳐서 사용할 수 있게끔 조작 편의성이 높아 보여요. 로타리식 변속 레버를 채택했으며 에코 모드까지 지원해요. 핸들은 D컷 핸들을 사용했으며, 어, 하체 공간을 좀 더 여유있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정차 시에도 핸들을 손가락으로 조형할 수 있을 정도로 가벼워서 좁은 골목길 여성 운전자가 운전하기 정말 좋아 보여요. 헤드램프 각도 조절, 사이드 미러 폴딩, 적재함 램프, 안개등 버튼이 따로 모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스마트 룸미러로 블랙박스까지 포함된 기능을 채택을 했는데요. 화물밴은 물건을 적재하면 뒤에가 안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스마트 룸미러로 아무리 적재를 많이 하더라도 후방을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핸드브레이크 대신 풋브레이크를 사용했으며 핸드브레이크 자리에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했어요. 일본 경차의 장점, 공간의 활용성이 여기에서도 눈에 보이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오버헤드 선반이 적용됐고요. 보이는 곳곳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안전, 유럽 인증 이씨 및 일본 인증 피에이치피 획득, 운전석 에어백, 에이비에스, 이비디, 이씨에스, 티피엠에스가 기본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재밌는 기능이 더 있어요. 앞 차량 출발 알림, 에이이비, 비상자동 제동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엘디더블유 차선 이탈 경고, 출발 사고 예방, 잘못된 출발 경보 기능. 이렇게 주행하고 나서 브레이크를 밟고요. 안전벨트를 딱 열었다. 그리고 드라이브 상태입니다. 문을 딱 열었을 때 지금 차가 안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지금 N으로 되어 있는데요.
계기판에
네, 다시 한번 이제 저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다시 제가 차를 타보겠습니다. 차를 타고 문을 닫고 안전벨트 딱 켜놓은 순간 뒤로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확실히 승차감이 좋긴 하네요. <laughs> 네, 어, 확실히 좋긴, 좋아요.
승차감이, 네. 방지턱도 한번 넘어보시면은 차이 많이 납니다.
네, 한번 지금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에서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laughs>
어, <laughs> 네, 확실히 서스펜션이 단단하게 화물 밴이 아니라, 어, 자가용을 타고 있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드는 승차감입니다. 앞에 본네트 폭이나 사이드 미러 이쪽이 다 시야성이 너무 좋아 가지고요. 좁은 골목길 여성 운전자가 운전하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 자체도 이거 고속, 고속일 때는 핸들이 무거워질 것 같은데요. 지금 저속일 때 이 손가락 하나로 지금 조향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성분이 운전해도 전혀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음, 메인 배터리가 구십육 퍼센트인데요. 주행 가는 거리가 이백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겨울철인데도 지금 이 정도 나오면요, 실제, 어, 이 화물을 그 동네용이 아니라 그 서울 경기권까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승차감을 좀 더 중시하고 여성 운전자이면서 여자 사장님께서 운영하는 사업장에 너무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적재 공간이 다마스와 비슷한 이 점 오 세제곱미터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것들은 요 집에 다 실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심차현 인천 지사장님과 함께 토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얼마일까요?
어, 아직 가격이 보조금이 확정이 되지는 않았지만은 저희 예상으로는 천만 원 초반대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천만 원 초반대, 국내에 없는 새로운 박스형 전기 화물밴. 네, 그리고 골목길에 최적화되어 있는 체급, 거기에다가 적재 공간도 다마스급으로 승차감 뭐 하나 빠지지 않는 팔방미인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